그리고 농어가 음, 바늘을 물고 입질을 했을 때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물어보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계셨거든요. 농어는 간단합니다. 시범 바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찌가 캐스팅하고 수중에 떨어졌을 때 이제 너울을 타면서 찌가 떠다니겠죠. 둥둥둥. 자, 그럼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자, 이렇게 물속에 원줄이 깔리고, 원줄이 깔려있는 상황에서, 아이고, 괜히 흔들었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캐스팅을 하게 되면, 자, 기둥줄이 깔리고 낚싯바늘은 이제 수중에서 이제 이렇게 너플너플 되겠죠. 그러면 요런 식으로 서 있어요. 이렇게 깔리고 바늘은 조류 방향에 따라서 수중에 들어가 있고, 이렇게 떠 있는 상태에서 똥 동동동동 떠다니다가 농어가 입질을 하게 되면, 자, 줄을 줄을 당기겠죠. 당기면 어떻게 될까요? 이 찌의 특성상 줄을 당기게 되면 이렇게 도래가 올라가게 됩니다. 올라가게 됐죠. 저기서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넘어지죠. 네, 농어가 차고 들어가면 찌가 거꾸로 거꾸로 쓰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러면 자, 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예, 맞습니다. 찌가 누우면서 안 보이게 되겠죠. 전자케미가. 네. 요런 입질, 요런 형태의 입질을 하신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아주 예민한 입질, 농어가 입질했을 때 분명히 조류가 내 찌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동동동동동동동동동 떠가고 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찌가 반대로 이렇게 끌고 간다.
분명히 조류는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데 찌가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천천히 미세하게 끌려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런 경우에는 농어가 라인을 물고 빤다기보다는 물고 천천히, 아니면 물고 있다거나 그런 경우에 나오는 상황입니다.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앞전 영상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었고요.
손맛 안겨줘서 고맙다. 자, 더 커서 와. 간다. 자, 파도가 가라. 아이고, 전에는 솔직히 물린지 몰랐거든요. 몰랐고 이제 올라오면서 옆으로 라인이 가길래 확인해 보니까.
자, 이렇게 채비를 준비하시면 이제 농어 낚시는 이제 원투 캐스팅 낚시는 이제 마스터 하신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죠. 릴은 음, 저는 저렴한 릴을 사용하고 있어요. 뭐 고가 릴이 아니더라도 농어는 다 잡을 수 있으니까. 예. 자, 사천오백 번 릴이고요. 로드는 음, 이제 본인한테 이제 맞는 로드를 택하시고, 일단 로드도 어, 캐스팅 찌 무게를 받쳐줄 만한 그 정도의 이제 스펙이 돼야 되겠죠. 자, 이렇게 또 농어 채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또 거기에 또 성심성의껏 또 이렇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많이 늦어진 점 예, 죄송하고요. 앞으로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음, 그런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이제 바로바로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최대한 빨리 제가 업로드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농어 찌낚시 채비에 대한 음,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